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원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인생은 장거리 마라톤과 같은 긴 여행입니다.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 산도 만나고 골짜기도 만납니다. 그런 인생의 여정을 끝까지 바르고 건강하게 완주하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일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시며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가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한눈 팔지 않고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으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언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갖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받들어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만족이나 성취, 성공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하신 바를 신뢰하고 순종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풀 수 없었던 퍼즐 같던 문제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길로 모두 해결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나아감으로 문제 해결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